안녕하세요. 개쉬운 영어의 개쌤.
안녕하세요. 개프쌤입니다.
아, 개프쌤, 제가 오늘 수업을 위해서 잠깐 이 파닉스 비밀편을 보고 예습을 좀 해봤는데, 아, 제목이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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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뱀소리, 뭐, 뒤, 된소리입니다.
뒤. 네.
뱀소리는 대충 알 것 같은데, 된소리는 또 뭐고, 뱀소리는 또 어떻게 나는 거고, 이게 무엇인지 자세히 좀 설명해 주세요.
음. 네. 뱀소리는 우리 그 파닉스 영어 발음 시작편에서 S의 소리가 뱀소리가 난다 배우셨죠?
네. 네. 네, 배웠습니다.
네. 뱀소리가 어떤 소리가 났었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S로 시작하는 그 소리 뒤에 이렇게 어떤 자음의 소리가 몇 가지가 오게 되면 된 소리로 발음하시는 이제 원어민 발음의 발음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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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까지 저는 이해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뱀소리 S가 오고, 그 뒤에 자음인가 어떤 애들이 오면 된소리가 나는데, 그럼 된소리는 또 뭡니까?
된 소리로 난다. 네, 이제 학창 시절에 공부를 좀 안 하셨던 우리 개쌤은 <laughs> 된 소리를 쉽게 말씀드리면 진한 소리.
네. 네. 된소리가 뭔지 몰라요. 네.
진한 소리가 아니라 진한 소리.
진한 소리가 또 무엇입니까?
<laughs>
아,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진한 소리가 뭐죠?
네, 그 병원에 갔다가 약을 지으려고 가면 어디로 가야 되죠?
네.
<laughs> 나 또 퀴즈 내고 있어요.
약국이요.
<laughs> 약국이죠. 그 약국은 한글로는 약국이라고 써야 하지만 소리로 읽을 때는 약국이라고 발음하고 있어요, 우리가.
약국, 약국. 네네. 헉, 그러네요. 저도 약국이라고 안 하고 약국이라고 이렇게 말하네요.
그렇죠? 네, 개쌤의 맑은 눈동자. 이것도 눈동자라고 쓰지만 눈동자라고 읽어야 하죠.
맞네요.
네, 그러니까 앞소리의 영향으로 인해서 뒤에 있는 소리가 이제 자연스럽게 내기 위해 진하게 소리 나는 거, 그걸 된 소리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옆집도 옆집이 아니라 옆집.
네. 옆집, 그렇죠.
아.
네.
약간 쌍으로 오는 약간 그런 진한 느낌.
그렇죠. 쌍자음들 있죠?
아, 그런 느낌으로 오는 것들.
쌍자음들, 쌍시오, 쌍지으, 그런 쌍기역 이런 것들 있죠?
예, 이렇게 올 경우가,
네, 예, 그런 소리들을 네, 된소리라고 하는데 저희 영어에서도 그런 된소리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발음을 배우면 훨씬 더 여러분들도 원어민 그 발음처럼 소리 내실 수 있습니다.
아. 자, 이 말이 과연 진짜인지, 예, 우리 개프쌤의 공약을 믿고 한번 수업을 <laughs> 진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
네. 네. 믿어주십시오. <laughs> 네.
오늘 준비한 S, 뱀소리 S 뒤에 오는 애들은요, 총 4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S, C, S, K, S, P, S, T입니다.
네.
자, 하나씩 개프쌤이 자세히 설명해 줄 건데요.
네.
먼저 S, C부터 가볼게요.
C. S, C. S는 뱀소리 C는 어떤 소리가 났었죠?
네.
크, 크 소리 났었죠?
네.
그 크 대신에 진하게 소리 내면 끄 소리를 내보세요.
그러네.
끄.
끄.
그렇죠.
아.
스크가 아니라 스크.
아, 스크, 스크.
스크. 네.
아.
스크.
자, 요게 들어간 단어 중에 대표적인 게 학교가 있습니다.
네, 학교는 한국말로 하거나 이제 발음을 조금 자연스럽게 못 하시는 분들은 school 이렇게 하시죠.
네. 근데 저도 school이라고 하는데, school.
School, school.
네.
근데 그 발음을 원어민스럽게 변신을 시키려면 된소리만 하시면 되세요. School.
아, 요거 하나만 했는데도 발음이 벌써?
틀리죠.
자, 여러분들 먼저 학교를 school이라고 발음했어요. School, school.
School.
네. 야, school zone이다, school zone. 이렇게 하지 말고, School.
그쵸. School.
아, school. 꿀꿀 할 때 꿀꿀, school, school. 야, 발음이 이것만 해도 달라지네요.
School. 완전 달라지죠?
야, 자, 그러면요.
네.
또 다른 거 하나 해볼게요.
네.
자, 스카프요.
아, 스카프도 스카프라고 한국말로 하죠.
네.
네, 그거를 스크, 스크 사용해서 scarf, scarf.
네네. 아. 자, 여러분들 된소리 기억하시면서 꼭 한번 발음 연습 열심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넘어갈게요.
네.
자, SD예요. 한번 K가 오는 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K도 역시 C처럼 발음이 어떻게 나죠? 크, 크, 크. 그러니까 똑같이 어떤 된소리가 필요할까요?
아, 네.
끄, 그죠, 그죠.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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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
스크. 네, 스크.
아.
똑같이 납니다.
자, 요 대표적인 단어 SK가 들어가는 건요. 하늘이 있습니다. 그죠?
하늘 있죠.
네.
Sky라고 하죠.
네.
Sky. 이거를 sky.
아, 진짜 하나 차이인데도 보고 완전 다르네요.
엄청 여러분의 발음이 날로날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Sky. 발음해보세요. Sky.
Sky.
뭐 제가 알려드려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자, 이 두 번째는요.
네.
스키요.
스키, 스키, 스키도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해보세요. 스키.
스키.
그렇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잘합니다. 애들 보고 너 이놈의 스키? 이건 아닙니다.
<laughs> 아재 개그.
이건 아니에요. 아직 개그 개그 개그.
<laughs>
자, 이제 거기서도 이제 건너뛰다라고 하는 단어도 있죠?
네, 광고 같은 거 이제 네이버라든가 이제 뭐 유튜브 같은 영상을 보시면 앞에 이제 광고가 뜨면서 이렇게 여기 건너뛰기 있죠.
네. 네. Skip해라 했죠. 예, 예.
그게 영어로 써 있어요.
맞아요.
건너뛰기라고 한글로 나오나요?
그것도 나와 있는 거 있습니다.
영어로 그래요?
네이버에는 그거 나와요. 예.
그렇구나. 네.
유튜브는 영어니까요.
<laughs> 유튜브는 영어로 이렇게 skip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를 skip이라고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해요?
네. 네.
Skip,
저는 맨날 그러는데, 야, skip 좀 해봐. Skip 똑바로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자, 이렇게 발음하는 거랍니다.
skip, skip. 네.
자, 세 번째는요, SP입니다.
네. SP.
SP는 어떻게 나죠?
스프 하지 마시고요. 스프, 뿌, 뿌.
뿌.
예, 스프.
아, 스프, 스프.
네, 스프.
자, 그럼 온천이?
스파.
아,
스파라고 하죠?
네.
한국에서는 스파.
요건 여성분들, 특히 경상도 분들이 잘할 것 같아요.
오빠, 오빠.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스파 이거거든요.
<laughs> 아, 그렇죠. 네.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는 겁니다.
바.
네. 자, 이제 SP가 들어가 있는 거, 거미입니다.
네. Spider. 스파이더맨 하잖아요.
네.
스파이더맨. 완전 틀리죠?
아, 그럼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다르죠? 자, 또 뭐가 있냐면요. 스푼이요.
Spoon.
스푼.
Spoon.
차이가 좀 납니까?
많이 나네.
자, 한국 가면 외국 가시면 저 이런 경우 많이 있죠. Where is the spoon? 이거보다는 Where is the spoon? 이게 훨씬 더 원어민스러운 발음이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Spoon. 네.
자, 마지막으로는요. ST를 해볼게요.
네.
자, ST 너무 쉬운 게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개프쌤한테 했던 게 있습니다.
뭐 있을까요?
근데 하늘에 있는 별 따다 줄게!
아. <laughs> 별을요?
별입니다. 네.
그냥 평상시에 발음하면 어떻게 되죠?
먼저 ST면 스트인데 스타, 원래 스타라죠, 스타.
스트죠. 스뜨, 뜨, 뜨. 네, 스트라고 발음하셔야 되고요.
네.
스타인데, star.
스타. 아이고. 이거 군인분들이 별 다신 분한테 쓰시면 좋겠습니다. 애들한테. 야야야야! 스타 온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뭐 온다? 야야! 스타!
Star.
스타 떴다, 스타!
Star.
이렇게 얘기하시면 더 좋겠네요.
네, star.
자, 그러면요.
네.
ST가 들어간 거. 또 멈추다.
아, 스톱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stop.
네. 네. 제가 stop이죠, stop.
이거를, 그쵸. 그거를 된소리를 이용해서 stop. Stop.
진짜 하나 차이인데 틀려요.
많이 틀려지죠?
여러분 해볼게요. 야, stop!
Stop.
어느 게 낫습니까?
네.
네.
여러분의 발음이 지금 계속 좋아지고 계시잖아요. 이거는 정말 일부에 불과합니다.
자, 하나 더 해볼게요.
네.
스테이크요.
Steak.
자, 이것도 봐요.
Steak.
스테이크보다 스테이크.
네.
얼마나 된소리 발음하니까 좋습니까?
Steak. 네.
네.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건요. 벌써 개프쌤이 제목에 적어놨습니다.
네.
뱀소리 뒤 된소리.
뱀소리 뒤, 된소리.
여러분 머릿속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 SC, SK, SP, ST 그 SD 나오는 자음 얘네들은 된소리가 난다. 이거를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자세한 내용은요.
네.
파닉스 영어 발음 비밀편에 정말 자세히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 보시면서 계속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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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습 안 하시면 안 되겠죠?
네. 그리고 네이버 오디오 클립으로 이제 MP3라든가 이제 휴대폰에 이렇게 헤드셋 끼워갖고, 예, 반복해서 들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시고, 이 안에 수록되어 있는 단어들도 많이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많은 단어를 암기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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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양거일득이라고 하나요? 그 정도 급입니다.
<laughs> 일거양득.
아, 이거 양득!
<laughs>
제가 한문 무식자라는 걸 여기도 팔면 되는군요.
꼭 그렇게 안 써도 되는 그 사자성어를 계속 굳이 쓰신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 이 책은요, 네이버 쇼핑에서만 주문이 가능하니까요.
네.
많이 구매하시고, 네, 또 많이, 네,
네. 혹시 연세가 있으신 분들, 네, 이제 네이버 쇼핑을 못 하시는 분들은 개쌤한테로 문자로 이렇게 요청하시면 개쌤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네, 뭐, 여러분과 저는 거의 1대1 소통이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도 된소리 갖고 한번 와볼까요?
다음에 또 있나요?
제 생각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모르겠지만 하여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네.
Goodbye!
Bye.
I'll admit it's my fault, but you gotta believe me.
안녕하세요. 개쉬운영어의 개쌤.
안녕하세요. 개푸쌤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뱀소리, 된소리 열심히 공부하셨죠?
네.
네, 아마 그 된소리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영어 발음이 한층 더 원어민스럽게 바뀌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 배울 것도요, 보니까 배우면 또 한 단계 영어 발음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부터도 조금 내용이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해서 개프쌤과 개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셔야 돼요.
<laughs> 네. 네. 네.
사실 개쌤 얘기는 대충 흘러 들으시고 <laughs> 개프쌤 얘기만 잘 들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의 내용 좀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오늘은 제목처럼 끝내주는 L 발음이에요.
네.
L 발음. 그 L 발음을 끝내주게 잘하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 L 발음은요, 어떻게 소리 난다고 했었죠?
L 발음이요?
준비 소리 뭐가 있었죠?
을.
으, 그죠?
네.
으를 준비하고 있다가 치경에 이렇게 대고 오 하고 있다가 얼, 그렇죠.
되고, 르. 네. 르.
얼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르.
근데 이제 그 L 발음 앞에 어떤 자음들이 오게 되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C가 왔다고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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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럼 C가 오게 되면 크 소리가 나잖아요.
네네네.
그 크 소리에다가 어 준비 소리를 합쳐보세요. 그러면 클 이렇게 소리가 나겠죠.
클, 네.
그래서 클 이렇게 소리가 난답니다.
클, 클.
네.
아, 요거를 오늘 그러니까 공부해 본다는 거군요.
네.
자, 저희가 준비한 거는요, 총 6개입니다.
네. 네.
BL, CL, FL, GL, 그 다음에, 아, 코가 간지럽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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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PL, 예, 아닙니다.
긁어드릴까요? <laughs> 네.
SL입니다. 자, 아까 우리 개프쌤이 알려준 이 공식대로 영어 발음을 한번 신나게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첫 번째, 네, 좋습니다.
얼, 얼. 예, 집어넣어 볼게요.
첫 번째는요, 바로 BL입니다.
네. B, L. 어떻게 소리 날까요? B에다가 L을 합쳐서 B, 이렇게 소리 나겠죠?
네. 네.
B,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발음해보세요.
B.
자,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요, 검정, 검은색이 있습니다.
그쵸. Black.
자, 여러분.
Black, black, black.
자, L이 치경이 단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그럼 치경이 확 올라갔다가 딱 내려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네.
자, 다시 한번요.
Black, black.
자, 좋아요. 자, 이제 검은색 말고요.
네.
담요도 BL로 시작하죠.
네, 담요 이제 해외여행 가거나 비행기 탈 때 이제 추우면 담요 더 달라고 말할 때, 예, blanket, Blanket, blanket.
네. 네. 자, 한 번 더 알려주세요. 자, 이번에는요, CL로 가겠습니다.
네, CL.
CL도 설명해 주세요.
C는 K.
네.
준비 소리 L과 만나서 cl, cl, cl.
네. 클.
그렇죠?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
Cl.
자, 이거는요, 깨끗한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네, 많이 쓰는 clean, clean, cl, cl, clean.
네. Clean. 아, 제 방이 굉장히 clean한데, 뭐 믿거나 말거나.
네.
<laughs> 예. 자, 그리고요, CL 들어가는 게, 박수치다.
<laughs> 네. 네. 아, clap, clap, clap.
박수치다.
<laughs>
요거 발음 잘못하시면요, 개 될 수 있습니다. 개.
Crab. 그렇죠.
예, 꽃게 될 수 있어요.
꽃게, 꽃게는 crab.
네, 요거 발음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치경, clap, clap.
네. 자, 이번에는요, 바로 FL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F예요, F, F, L.
네, FL.
그죠?
자, 요거 설명해 주세요.
F는 토끼 이빨 소리죠.
네.
F, F에다가 O 합쳐서 fl, fl. 그죠?
네, 여러분 발음 다시 해보세요.
Fl, fl.
자, 좋습니다. 자, 요거 대표적인 단어가 뭐가 있냐면요, 바로 깃발.
깃발.
네.
Flag,
자, 다시 한번 해주세요.
flag.
자, 깃발에 뭐가 붙어 있냐면요, 파리가 붙어 있습니다. 파리 해볼게요.
네, 파리는 fly.
네.
<laughs>
<laughs> 자, 이제 이 fly 같은 경우도 날다가 있죠.
아, 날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죠? 네.
Fly 똑같은 뜻으로 쓰입니다.
네. 자, 이제 저희가 세 개까지 했습니다. 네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GL입니다.
GL.
네.
G는 G 소리 나죠?
네.
G 하고 O 합쳐서 gl, gl.
Glue.
그렇죠.
아, 요거는 바로 제가 생각해 놓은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풀, 접착제.
풀. 그렇죠. Glue,
아, 여러분 발음해보세요.
glue.
네. 자, 그 다음에 이건 뭐 학교에서도 많이 쓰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Glue, glue.
네. 글루건도 있잖아요.
글루건.
글루건. 이거 총으로 쏘는 거죠.
그렇죠. Glue, 총.
예.
그죠.
자, 그 다음에 바로 장갑이요.
Glove.
네. 여러분들 뭐 야구 하시는 분들 뭐, 예, 글러브라는 얘기 많이 하죠.
그죠. Glove, glove.
네.
네.
그거 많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네.
자, 이제 다섯 번째는요, PL입니다.
P, L, 플, 플.
플.
네.
자, 여기의 대표 단어는 계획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네. 아, 그쵸.
네.
Plan. 너 다음 주 플랜 어떻게 돼? 네. 그쵸? Plan.
그래서 저번에 그런 적 있어요. 또 다음 주 플랜이 어떻게 돼?
네.
플랜이 뭐냐?
네. 그래서 계획표를 planner.
<laughs> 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계획이 바로 플랜이라는 거, 플랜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Plan. Plan. 그렇죠.
자, 접시도
Plate, plate.
자, 꼭 L이 치경에 다 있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자, 계속 반복하시고요. 마지막으로는요, S, L을 가볼게요.
네, S는 뱀소리 S, L 합치면 sl, sl,
네. 네, 슬. 다시 한번 해볼까요?
sl.
자, SL은요, 바로 날씬한이라는 단어가 대표 단어가 있죠?
그죠. Slim.
아, 그래서 사람들이 저만 보면, 너 참 슬림하다.
다이어트 해야겠다.
네?
<laughs>
뭐라고요? <laughs> 네, 날씬하니 다시 뭐라고요?
Slim.
누구나 꿈꾸는 거죠? 자, 이렇게 날씬해야지만 우리가 미끄럼틀을 탈 수가 있어요.
<laughs>
우리가 날씬하지 않으면 미끄럼틀에 낄 수가 있거든요? 자, 이것도 SL이죠?
그쵸. 네, S, sl, 그죠?
네.
Slide, slide.
아, 슬라이드구나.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맨날 어디 이제 가면 맨날 친구들이 슬라이드 타자, 슬라이드 타자 하는데 미끄럼틀 타자군요.
캐리비안 베이 같은데. 슬라이드. 예, 미끄럼틀 타자. 네네.
굳이 그냥 미끄럼틀 타자고 하면 되는데 왜 슬라이드 타자고 하죠?
있어 보이잖아요.
<laugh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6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얘기해볼까요?
네. <laughs> Bull, cl, fl, gl, pl, sl.
BL, CL, FL, GL, PL, SL.
어떻게 그거 다 외우셨어요?
야, 제가 이거를 천재인가봐요, 제가.
대단한데요, 대단한데요.
제가 천재인가봐요.
어우.
여러분들도 개쌤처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저보다 한참 머리가 좋으신 분들이니까 조금만 더 열심히 하시면 되는 건데, 그냥 열심히 해서는 솔직히 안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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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파닉스 영어 발음 비밀편을 보시면서 열심히 하시면 아마 여러분들의 영어 발음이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 책은 어디 팔죠?
네. 네이버 쇼핑에서 개쌤이 직접 판매합니다.
제가 직접 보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다고 해서 제가 똑똑똑하고 택배 왔어요, 이건 아는 건 아니지만 제가 한 땀 한 땀 포장해서 보내드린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네. 네. 예, 예. 직접 왜 보내시는 거예요, 근데? 다른 서점에서 안 보내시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단가 절약?
네.
<laughs> 농담이고요.
농담이고요.
네, 책에
책의 손실을 최대한 적게 하고, 네. 최대한 이제 만족스럽게 이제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다른 데 과정을 안 거치고 직접 보내드리려고, 네, 그렇게 준비한 겁니다.
가끔씩 이렇게 뭐 여기 까지거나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 제가 그런 게 아니라 택배 기사님들이 던지셔가지고 이렇게 파손되는 경우 있는데요.
네, 진짜 열심히 이렇게 포장 정성껏 해갖고 보내는데 혹시라도 상처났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바로 사진 찍어서 예, 전화 주시면 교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전화해주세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신기한 영어 발음, 더 고급스러운 영어 발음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다음 시간 만나요. 굿바이!
Have a good day.